안녕하세요, 여러분. 상하이의 매화 보세요. 상하이 언니 꽁미로 돌아왔어요, 다시. 갑자기 날씨가 포근해지더니 이렇게 매화들이 막 꽃망울 터뜨리고 봄이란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그래도 관광객들 오실 때 꼭 따뜻한 보온할 수 있는 외투 같은 거 꼭 챙기세요. 의외로 여기가 또 습도가 높아서 좀 스산한 그런 기운이 있거든요. 그리고 저는 오늘 상해 오면 항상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갖고 싶은 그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에 또 피자집이 있어요. 또 오늘은 이제 항상 화화일루점을 갔는데 오늘은 난징시루점에 가서 혼자서 좀 힐링 타임을 좀 가지고, 그리고 가까이 있는 또 관광객들 꼭 들르시는 곳이 있어요. 스타벅스 로스터리 리저브 매장, 거기도 가서 커피 한 잔 찌끄리 한번 해볼게요. 좀 이따 만나요. 이쪽 안으로 들어가도 돼요. 이쪽 안으로. 왼쪽에 있고, 안 그러면 산시베일로 저기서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잘 찾아가셔야 돼요. 선재가 있어요. 개미도 있네요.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. 저 안쪽에 있습니다. 길을 살짝 헤맸는데 안쪽에 들어와 있네요. 이 공원 안쪽에. 너무 분위기 좋습니다. 근데 지금은 추워서 여기 야외 테라스에서는 먹지는 못하는데 이 view가 너무 좋아요. 공원이 싹 다 보입니다. 아, 이 안에 숨겨져 있었어. 너무 좋아요. 정말 이래서 좋아합니다, 제가. 와, 가볼게요. 바깥에도 이렇게 멋지게 돼 있어요. 여기 꼭 오세요. 젊은 언니들 이런 분위기 좋아하지 않나요? 피자도 맛있어요. 그냥 뭐 아무것도 안 먹네.
박싱캣 맥주. 여기 항상 보면 박싱캣 맥주는 수제 맥주들 자기네들 이제 그런 이제 대회 할 때 항상 우승을 하고 하는 집이에요. 가격도 괜찮고 맛도 있어요. 그 신천지에도 이 박싱캣 있는데 팔고 하는 데 있던데, 신천지. 그 다음에 이제 감티. 감티는 진리죠. 꼭 먹어줘야 해요. 우리 여기 물소 피자가 유명하거든요. 물소 치즈 피자지, 물소가 들어갔다기보다는 이게 number one이에요. 따중티엠핑에 보면 number one, number two, number three 이런 거 다 있으니까 보시고 픽해서 드시면 되겠어요. 본인들 취향에 따라서. 되게 이 그 토마토 수제 소스 본인들이 직접 하고 바질도 fresh하고 또 치즈도 들어있고 촉촉하니 화덕에 바로 구워서 바로 오니까 되게 맛있어요. 촉촉하고. 한국에서 먹는 피자하고 좀 맛이 좀 달라. 먹어볼게요. 메롱하는 것 같아. 어떡해. <laughs> 나만 먹는다고? 맛있어요. 맛있어. 상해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훨씬 더 전통의 그런 맛이 있죠. 한국은 좀 한국식대로 많이 변한 것 같은데, 상해는 이제 조계지 시절부터 해서 프랑스나 영국이나 그분들이 이제 강제로 여기 개항을 하고 들어오시면서 자기네도 요리사 다 모시고 오고, 그리고 워낙 그 나라 사람들 자기네들 먹어야 되니까 되게 이제 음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많이 또 투자를 하고, 그래서 여기서 먹는 음식이 훨씬 맛있어요.
맛있어. 보테가 피자가 난징루에도 있고 그리고 화활루에도 있는데 화활루는 이런 공원을 끼고 있지 않아요. 여기는 훨씬 더 넓어. 내가 오보니까 여긴 처음 와봤어. 거기는 여러 번 갔었는데 훨씬 넓고 분위기가 좋네요. 거기는 좀 복작복작한 닭장 같은 분위기가 있어. 사람도 되게 많아. 물론 여기도 사람 많겠지만 여기는 이 안에 들어와 있어. 공원 안에. 조금 찾기가 어려울 수는 있어요. 근데 분위기 너무 좋고 밖에서 테라스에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추워, 밖에서 먹기에는. 여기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이태리 왔나요? <laughs> 그래서 여기 혼자 오기 좋아해요. 분위기 너무 좋아. 좋습니다. 관광객들 오시면 난징시로 꼭 오시잖아요. 볼거리도 많고 여기 오셔가지고 식사하시고 스타벅스 좀 이따가 갈 건데 <clears throat> 스타벅스 로스터리 리저브 매장 거기도 가시고 그 옆에 장원도 가시고 그리고 잘란 중심에 그 앞에서 사진도 찍으시고 그리고 또 색계 그 작가가 살던 집이 있어요. 장아이린. 거기서 앤티크한 분위기에서 차 한잔 하셔도 좋아요. 저는 오늘 거기 가지는 않을 거예요. 다음에 갈 거예요. 다음에 땡기는 날이 있어. 그때 또 혼자 갈 거예요. 맛있어요. 신나는 음악 너무 좋고.
맛있는 음식 너무 좋고. 꼭 오세요. 중국의 재밌는 문화 하나 알려드릴까요? 한국에는 안 되지만 중국에서는 이 식당에서 다른 또 배달 음식이나 뭐 이런 것도 갖고 와도 되고 시켜 먹어도 돼. 그래서 이 손님들은 음식은 여기 보테가에서 드시는데 음료를 지금 다른 데서 지금 주문을 해서 포장 <laughs> 음료를 드시는 거예요. 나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. 고객 취향을 또 반영을 할 수가 있지 않나? 한국은 무조건 외부 음식 안 되는데 중국은 이게 돼서 되게 좋아요. 바이바이. <laughs> 이 바깥 테라스에 이렇게 또 예쁘게 꾸며져 있어가지고 밖에 나오니까 더 좋네요. 아, 정말 좋습니다. 안으로 들어오세요. 공원 안으로. 자, 저는 이제 난징시루로 가볼게요.